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랜만에 한화오션이요. 주가가 이제 반등을 좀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4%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 그리고 거래대금이 자, 4천억 정도 가까이 동반이 됐는데, 자, 지금 계속 거래대금 없이 주가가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추세를 전환을 하면서 이렇게 가다가 이제 이번 7월이나 8월에 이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수급에서 외인과 기관들이 들어오면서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다시 매집을 상당히 한 걸로 좀 보여지고요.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일정이 8월 1일, 그러니까 관세 협상의 최종 시한이 이제 거의 2주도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양국의 이 핵심 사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조선업 협력 분야인데, 지금 이거를 지금 협상을 도출하려고 물밑에서 치열하게 협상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 한화오션이 여기에 당연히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중요한 내용만 같이 핵심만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영상 중요하게 보시고 한화오션 여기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수 있는지, 이번에 이 고점을 왜 돌파할 수밖에 없는지 꼭 확인하고 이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4월 28일 날 최고점을 찍고 나서 자, 거의 이 3개월 가까운 이 횡보 구간을 보였는데, 자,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이제 한 3, 4개월 올랐죠. 그리고 횡보도 지금 그 정도 구간 횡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우리가 비례적으로 봤을 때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났다, 거의 마무리 구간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아실 수가 있고, 그리고 주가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과정에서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주더라도 다시 고점을 자, 올리고, 자, 이러다가 이제 급등이 자, 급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주가가 올라가는 N자 패턴을 그리다가 여기서 급격하게 상승하는 자, 이런 상승이 나오는데, 저는 이번에 이게 다시 한번 여기서 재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져. 자, 지금 25년 연말까지 유동성 시장이 자, 계속 이어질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조선 섹터가 이미 1차 파동이 나왔고요. 이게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2차, 3차 파동이 나오는데, 지금 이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게 이번에 이 한미 협상안 중에 하나, 이 협상안이 하나가 될 겁니다. 자, 지금 핵심 중에 하나가 미국에다가 지금 이 미국만 지금 건조를 할 수밖에 없는 이 존슨법이 있죠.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를 좀 가능하게 하도록 자, 푸는 이 예외 법안을 지금 하나를 만들 걸로 좀 보여져. 그랬을 때 이거를 지금 통과될 가능성이, 이게 아마 타결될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뭐냐면, 미국이 2037년까지 12년 동안 지금 최대 448척의 선박을 발주를 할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1년에 건조할 수 있는 이 건조 역량이 뭐 한 대에서 1.5척 정도? 자, 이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미국이 신규 선박을 발주한다라는 이 계획 자체가 지금 이 미국의 자, 조선업 육성을 지금 위해서 단계적으로 규제를 풀고 또 우리 한국과 이 파트너를 지금 맺을 생각으로 이미 발주 계획을 이렇게 잡은 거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중요한 이슈가 또 하나 나온 게 뭐냐면, 지금 미국의 이 해군 전력의 이 핵심이 뭐예요? 항공모함이죠. 자, 항공모함 중에서 지금 연식이 가장 오래된 자, 니미츠함이라고 있는데 이게 내년에 퇴역입니다. 자, 지금 내년에 얘가 퇴역을 하면은 다른 신규 항공모함이 들어와서 그 공백을 채워줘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차질이 생겼어요. 그래서 신규 항공모함이 지금 생산하는데 2년이 더 지연이 된다는 소식이고, 니미츠호는 내년에 퇴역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상륙함도 또 지연이 돼요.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인력난이라든가 이 기술 결함이 지금 심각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한 예가 되고요. 미군 이 해군의 항공모함이 지금 11척에서 자, 지금 10척으로 지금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0척으로밖에 지금 운영이 안 되는 그런 시대가 임박을 했는데 지금 이 전력 공백에 빨간불이 켜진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우리나라 조선업이 자, 필수적으로 필요한 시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이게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국가 안보가 걸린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죽고 사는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번에 이 한미 협력안에서 지금 이 함정 신조라든가 이 존스법 유예라든가 이게 허용이 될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허용이 된다라고 하면요, 우리나라 이 조선소에 자, 엄청나게 큰 시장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큰 시장이 아니라 자, 그야말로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 자, 엄청나게 한 번에 확 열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8월 이 한미 무역협상 체결 가능성을 모두 낙관적으로 좀 높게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지금 만약에 이렇게 시장이 크게 열리면 어떻게 됐어요? 자, 지금 전략상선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전체 자, 우리나라 조선소가 최대 수혜를 다 가져갈 수는 있지만 지금 이 LNG 분야나 아니면 쇄빙선, 함정, 그리고 MRO 이 분야에서는요, 이 한화오션이 자, 독보적으로 가장 큰 수혜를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리고 다음이 이 현대중공업 정도가 될 거란 말이에요. 자, 지금 MRO만 보더라도요, 지금 미국은 MRO 이 수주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자, 지금 뭐 11조, 20조 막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들을 하는데, 지금 이 MRO를 하려면요, 지금 현지의 생산 인프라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화오션이 미국의 이 현지 진출을 선제적으로 하면서 이 필리조선소를 인수하고 미국 조선시장 주도권을 자, 일단은 확보를 했죠. 그래서 이 MRO부터 해가지고 요것뿐만 아니라 지금 특수선부터 해서 이 함정까지 이 수출하는 데 있어서 건조하는 데 있어서 전반적으로 한화오션이 가장 큰 수혜를 가져가는데, 이 한화오션이 이번에 이게 현실화가 되면요, 이 기업 가치에 대한 이 상승이 엄청나게 지금 크게 나올 겁니다. 이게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작년 11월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이제 올라갔을 때 우리가 올라가는 이 과정에 있어가지고 이게 기대감이 지금 선반영이 많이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조정이죠. 자, 그러면 지금 2차 파동은 1차 파동이 기대감이었다라고 하면 2차 파동은 이게 이제 실증 단계, 그러니까 현실화되는 단계에서 실제 이 수혜, 이 숫자가, 수주가, 발주가 이 꽂히는 자, 그런 이 이슈들이 나오면서 실제로 그게 주가 상승을 이끌어가는 모멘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기대감이 반영이 됐고 이제 현실화 단계로 자 이제 들어가는 부분인데, 항상 이때 1차보다 2차가요 훨씬 더 세게 나옵니다. 현실화 될 때가 가장 주가 상승의 피크를 찍을 수 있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지금 폭염이라든가 기후 이상, 자연재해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대비하려고 LNG 저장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이 LNG 수출이 엄청나게 확대가 더 되어지는데 지금 그로 인해서 더 많은 운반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화오션이 미국이 2028년까지 3년 남았습니다. 자, 최소 운반선이 11척이 더 필요할 거다라고 분석을 하고 지금 필리조선소랑 지금 국내 건조 역량을 자, 엄청나게 늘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선업 호황에 이 그룹 차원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유상증자했죠. 그다음 한화오션이 회사채 700억 지금 또 조달하려고 발행을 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그만큼 지금 수주받을 게 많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한화해운과 필리조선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이 선박을 현지에서 등록할 수 있는 자격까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reflagging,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짓고 건조하고 이걸 미국으로 보냈을 때 미국 국적으로 선박을 바꾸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한화오션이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게 엄청난 혜택인데 지금 이게 아직 주가의 반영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하나도 안 됐어요. 그리고 또 하나 볼 게 이 KDDX 관련해서 이번에 개념 설계 무단 인용했다라는 이 의혹 관련해서 이 방위청이 행정처분 없이 그냥 종결을 했는데 지금 이거 문제가 많이 됐을, 이 문제를 많이 삼으려고 했었던 건데 아무런 제재 없이 그냥 끝났단 말이에요. 자, 이 말은 뭐예요? 우리나라 이 8조 원대 이 KDDX 관련해서 지금 이 사업에 있어가지고 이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입찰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졌다는 거. 그래서 이것도 이제 조만간에 이제 내용들이 나올 텐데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주가 조정 주는 과정에서 아직까지 주가 반영이 하나도 안 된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부터 다시 이제 반등을 하면서 이번 타이밍에 저는 이 고점을 돌파하고 올해 연내에 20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라 한화오션이 실제로 지금 이 수주받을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정과 이슈들이 있는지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 또 유동성 장세다 보니까는 수급이 또 잘 가면은 더 쏠릴 겁니다. 그래서 50% 갈 게 100% 가는 게 이번 장세이기 때문에 한화오션 이번 하반기에 반드시 반드시 확인하시고, 조정은 거의 지금 끝물입니다. 줄 만큼 다 줬어요. 그리고 지금 이슈라든가 봤을 때 이번 타이밍에 반등이 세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만약에 공감이 되신다라고 하시면요, 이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한화오션 관련해 가지고 또 영상을 보시고 얻어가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최신 분석 자료를 또 확인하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석 자료를 보시면 제가 영상으로 다 말씀 못 드렸던 뉴스에는 아직 안 나왔지만 어떻게 이제 전개될 수 있는지, 외신에서 지금 무슨 내용이 나오고 있는지, 한화오션이 뭘 준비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오스탈 관련해서 인수가 되면 어떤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는지, 그래서 미국 시장의 이 조선 산업을 자, 점유를 얼마나 가져갈 수 있는지, 그렇게 됐을 때 기업 가치가 지금 적정 시총과 자, 얼만큼 괴리감이 있는지, 이거를 이제 보시면 목표 주가랑 우리가 매도 전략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제대로 한번 수익을 가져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이 자료도 무료니까 같이 꼭 확인하고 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지금 요 신청 가능하신데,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신청하신 방법 알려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이제 밑에 보시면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요 링크를 하나 클릭을 하시면은 창이 하나가 이렇게 뜨는데, 여기에 이 첫 번째 거, 자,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 자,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자, 이 최신 분석 자료, 자, 요거를 선택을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그리고 말씀 다 못 드린 내용들까지 자료 안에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걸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이거를 이제 받아보신 데 있어서 이 회신 받으실 번호, 자, 010, 자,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가 되겠죠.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자료 회신 받으실 번호를 여기다 써 놓으시고, 이 번호만 틀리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요, 여기다가 이제 하나라고 이제 쓰시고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인데, 지금 한화오션이니까 하나나 하나오, 한호라고 쓰시면 헷갈리지 않겠죠? 그리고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자, 100% 무료로 이제 신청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이 한화오션 같은 종목들, 그러니까 주가가 바닥에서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데 뭔가 템버거가 이제 가는 그런 종목들이 한 번씩 기회가 있단 말이요. 그리고 누구나 주식하면서 이 템버거를 한 번씩은 경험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다들 있는데, 지금 이 10배를 수익을 내는 게 아무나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사실 바닥에서 내가 잘 잡았다고 해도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충분히 조정을 주면서 또 횡보도 나왔다가 그리고 나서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주가가 조정 주는 이 과정이 심하면 마이너스 50%까지 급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한화오션 주가 조정 구간이 자, 시장이 불장일 때죠. 자, 그러면 이 포모가 굉장히 심하게 오는 그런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거를 몇 개월을 지금 기다리고 또 주가 올라갈 때 또 견디면서 가야 되는데, 이 과정을 견딘다는 게 진짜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은 정말 심리적으로 이게 어렵다는 거를 알고 그만큼 이제 고통이 따른다는 거 아는데, 그런데 이거를 지금 한번 해볼 만한 게 뭐냐면, 한 번만 제대로 수익을 먹으면요, 부자가 된단 말이에요.
자, 딱 한 번만 수익을 제대로 먹으면 다 부자가 됩니다. 그래서 부자는 한 번만 돼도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핵심이 뭐냐면 10배를 가기 위해서는 종목에 대해서 끊임없이 검증을 해야 되고 이 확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감되시죠? 근데 이거를 혼자 한다라고 하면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자, 스스로 혼자서 판단하신다는 건 쉽지가 않고 스스로 알 수 없었던 그런 내용들, 그런 정보들, 그래서 이런 걸 생각을 좀 확장시킬 수 있는 부분이 좀 필요한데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확인을 하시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템버거 여러분들 좀 예상이 되어지는 그런 종목에 있어서 여러분들 분석 자료 같이 받아볼 수 있도록 방법 공유하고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확인을 하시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또 명품 주도 3대장 요것도 같이 체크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템버거 가는 종목들 주도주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이 시장이 규모가 굉장히 광범위하면서 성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 산업 확장에 대한 이 여력이 굉장히 크게 자, 이렇게 이제 펼쳐지는데 여기서 이제 차별화된 거는 기술력과 경쟁의 우위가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 수익 창출 구조가 견고한 기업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공통점이 있고 또 신사업이 이제 성장하는 이 초입 구간에서 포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지금 이런 요건을 충족하는 종목들은요, 매년마다 꾸준하게 나옵니다. 올해 25년도에도 나왔고요. 26년도에도 나오고 27년도에도 나와요. 구조적인 성장을 하면서 가는 종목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삼양식품, 그죠? HD 현대 일렉이라든가 지금 구조적인 성장하는 종목들이 항상 나오는데 지금 한화오션도 이 후보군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미 지금 시세가 한번 나왔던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 말고 이제 새로운 템버거 후보고, 그러니까 시내의 이 종목들 이거를 자, 주도주 3대장이라고 해서 같이 여러분들 경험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거 종목들 한 번씩 길게 가져가는 경험 한번 하시면요, 이 자산도 앞자리가 바뀌면서 정말 크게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분명히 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또 구독하시고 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 분들이 저는 올해 이 하반기까지 지금 이 템버거 주도주 관련해 가지고 이 3대장 이것도 대응을 해보시고 한 번씩 좀 끌고 가시는 경험을 해보시는 자, 그런 바람으로 여러분들 같이 안내 드렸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니까 되도록 확인하시면서 지금 제대로 여러분들 확인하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번호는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틀리지만 않으시면 100% 다 받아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신청하신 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시고 무료니까요. 최대한 활용하시고요. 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 좋아요 이거 여전히 좀 많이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야 채널이 성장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신청하신 분들, 핸드폰으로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핸드폰으로 하시면 요 밑에 더보기 있죠? 영상 밑에 요거 클릭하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클릭하시면 요렇게 창이 떠요. 그래서 필요하신 거 체크하시고 핸드폰 번호 쓰시고 한화오션 쓰시고 제출하시면 완료가 됩니다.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시라고 애쓰고 있으니까요.
활용 많이 하시고 진심으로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정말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